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안상원입니다. 오늘은 주식회사 비메디컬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마이크로 니들 패치, 프로패치의 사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이크로 니들 패치는 원래 화장품 소품으로 많이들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여자분들의 이 얼굴, 피부의 주름이나 탄력을 개선하기 위해서 머리카락보다 얇게 만든 미세한 니들로 만들어진 패치를 주로 미간주름이나 팔자주름 또는 탄력이 떨어지는 곳에 붙이는 형태의 미용 소품이었는데요. 이번에 출시된 이 프로패치는 얼굴 미용용이 아닌 관절과 근육에 부착시키는 패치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패치, 프로패치를 뜯어보겠습니다. 네, 프로패치를 개봉해 보시면요, 이렇게 여섯 개의 조그만 원형 패치가 나옵니다. 이 마이크로 니들은요, 수분과 습도에 약하기 때문에 사용하시고 나서 가능하면 냉장 보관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런 형태의 패치가 보이시죠? 이 뒷면을 만져보시면요, 이렇게 까끌까끌한 느낌이 듭니다. 이 까끌까끌한 느낌이 바로 미세한 마이크로 니들인데요. 하나를 빼서 이 원형의 하얀색 옆에 보호대를 제거한 다음에 손목이나 또 손가락, 또 팔꿈치, 어깨, 목, 허리, 무릎, 발목, 발가락 등 통증이 느껴지는 관절 부위를 잘 찾아서 부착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일반적으로 테니스나 골프를 많이 치시는 분들한테 발생하는 이 테니스 엘보인 경우에 팔꿈치의 통증 부위를 찾아서 부착한 후 가운데를 한 두 번 정도 꼭꼭 눌러주시면 미세한 니들이 피부를 뚫고 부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니들은요, 용해성 니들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칠십 퍼센트가 연골 주사의 성분인 히알루론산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관절에 도움이 되는 프로폴리스, 두충, 오가피, 모과 추출물이 니들에 탑재되어 있어서 두 시간에서 다섯 시간까지 서서히 니들이 용해되면서 피부 아래로 흡수되는 새로운 개념의 관절 패치입니다. 보통 주무시기 전에 부착하고 주무시고요. 또 아침에 일어나서 떼시면 되며, 평상시에 낮에 부착한 경우에는 최소한 세 시간 이상 부착을 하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사람에 따라서는요, 온열 느낌이 느껴지거나 또는 찌릿찌릿, 또 스물스물한 여러 가지 느낌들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느낌들은 니들이 피부 아래에서 녹아서 흡수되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부작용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가렵거나 알러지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가까운 의원이나 한의원에서 의사 또는 한의사 선생님께 진료를 받으시거나 또는 사용을 중단하시는 게 좋습니다.